동학농민운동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조병갑은 전주로 도망쳤다. 고부에서 일어난 사태를 알게 된 조선 정부는 우선 군수를 교체하였다. 신임 군수 박원명이 내려와 고부 사람들을 달래서 봉기군을 해산시켰고 이로 인해 사태는 일단 진정되는 듯 하였다. 그러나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내려온 안핵사 이용태가 민란의 주동자들을 역적죄로 몰아 체포하고 처형하자 이에 농민들은 매우 분노하며 농민군을 조직하였다. 농민들은 탐관오리 제거와 조세수탈 시정, 사회적 차별 철폐 등 사회개혁을 요구하였다. 이는 동학의 사상에 영향을 받아 근대적 이념으로 나아가는 농민들의 사회적 변혁 요구였다. 이때 일어난 농민군의 봉기를 일 차 봉기라고 한다. 이에 조선 정부는 반상의 제도를 뒤흔드는 사회적 요구로 받아들이고 이를 진압하기 위해 관군을 동원하였다. 홍계훈을 필두로 하여 팔백여 명의 경군으로 진압하려 하였다. 동학농민군은 황토현 등지에서 수비군을 격파하고 전라도 여러 지역을